지난달 이십이일부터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따라 이른바 우회전 일시정지가 본격 시행됐습니다. 경찰이 단속을 시작하자 평균 이 분에 한 대꼴로 위반 차량이 적발됐다고 하죠. 그러나 운전자들은 헛갈리는 교통법규로 인해 혼란스럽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키워드이슈 우회전 일시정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개정 법안에 따르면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는 차량은 전방 차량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횡단보도 신호와 상관없이 우회전에 앞서 반드시 횡단보도 앞에서 먼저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일시정지 후 보행자가 없을 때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전방 차량 신호가 초록불일 때는 어떨까요? 보행자를 확인하고 보행자가 없다면 천천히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방 차량 신호가 초록불이라 우회전을 하는데 오른쪽 횡단보도의 보행자 신호도 초록불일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럴 때 보행자가 아무도 없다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보행자가 있다면 일시정지 후 서행해야겠죠. 이처럼 기준이 되는 것이 보행자인 만큼 보행자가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벌점 십 점에 승용차는 육만 원, 승합차는 칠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오토바이 역시 단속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일시정지 시 몇 초를 정지해야 하는지 등 관련 법에 대한 기준이 모호해서 곳곳에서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경찰은 좌우 보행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최소 삼 초간은 멈춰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혼란이 가중되자 우회전 신호등 설치를 늘리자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실제로 경찰은 지난해 전국에 우회전 신호등 열다섯 개를 시범 설치했었는데요. 우회전 신호등 체계는 녹색 화살표에만 우회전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율을 낮추고 정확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교통체증이 가중되는 부담, 부작용도 있습니다. 또 전국 교차로에 우회전 신호등을 설치하려면 그 수가 팔만 개에 달해 물리적으로도 어렵습니다. 우회전 일시정지를 시행하는 이유는 우회전 교통사고 사망자의 비율이 높기 때문인데요. 다음은 삼 년간 우회전 차량에 의한 보행자 교통사고 조사입니다. 보행자 교통사고 사망자 중 횡단보도를 건너다 목숨을 잃은 사람이 약 사십사 퍼센트에 이를 만큼 우회전 교통사고 문제는 심각합니다. 이 같은 우회전 교통사고는 대부분 운전자가 보행자의 보호 의무를 지키지 않아 발생했습니다. 운전자에게 다소 혼란을 주기는 하지만 교차로에서 일시정지하는 운전 습관을 가지면 사고를 줄일 수 있겠죠. 해마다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는 우회전 차량 교통사고. 이번 우회전 일시정지 시행으로 보행자를 우선시하는 교통문화가 자리 잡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이슈였습니다.